김성진의 읽어주는 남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요정을 믿지 않는 어른들을 위한 요정 이야기라는 책이에요. 이게 어떤 책이냐면 요정이라, 사실 저는 요정을 믿지 않죠. 사실 요정을 믿지 않는 게 본 적이 없으니까 믿지 않는 것과 같은데, 어렸을 때 믿었나 생각을 해본다면 산타크로즈를 믿는 것처럼 요정도 마찬가지로 믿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작고 사람을 닮은 팅커벨이라고 하는 요정이 존재한다는 걸 의심했던 순간이 없어요. 믿냐고 물어본다면 믿냐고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생각할 것도 없이 당연히 있는 것처럼 여겼던 것 같은데, 어른이 되고 나서 살아가면서 이 요정에 대해서 전혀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고, 누군가 나에게 요정이 있냐고 요정이 있냐고 묻는다면 당연히 없다고 하겠죠. 이 요정 이야기라는 책의 표지를 보시면 이 표지에서 요정이 이렇게 나뭇가지 위에 마치 무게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앉아있는 이런 모습. 사실 이렇게 나무들이 펼쳐져 있는데 요정이 없어도 어색하지가 않죠. 그냥 나무들이 이렇게 줄기와 잎이 있는 모습에서 요정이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그러니까 현실 안에서 약간 동화 같은 분위기를 이 요정 하나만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느낌인데, 그렇다면 이 작가는 이 요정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펼쳐주고 어떠한 세계로 인도를 할지에 대해서 약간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챕터 1 요정이 있고 요정들, 라그나 네이의 요정샘, 쿠신루, 흰 송어, 요정 가시, 홀로 지내는 요정들. 마치 요정을 실제로 보고 요정이 어떠한 존재인지 연구를 한 것처럼 돼 있어요. 요정들이 춤추는 곳, 실잡기 시합, 요정의 마법. 요정은 마법을 부린다는 느낌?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걸 읽어볼까 하고 본다면 일단은 첫 부분을 한번 봐봐야겠죠? 챕터 1의 요정이라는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정들. 이 1번에서 요정들, 윌리엄 엘링엄 님이 그 시처럼 써져 있네요. 이 책이 시를 모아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떠한 시들이 우리를 요정들의 세계로 인도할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요정들. 높이 솟은 산 위, 골풀 우거진 골짜기 아래 우리 감히 사냥하러 못 가지. 작은 사람들 두려우니. 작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 모두 함께 무리지어 가네. 녹색 옷, 빨간 모자, 흰 부엉이 깃털. 바위투성이 해변을 따라 내려가면 요정의 집 있지. 요정들 먹는 바삭바삭 팬케이크. 노란 파도 거품으로 만들었네. 갈대숲 속에서도 요정이 살지. 검은 산속 호숫가 개구리들이 보초를 서네. 밤새 자지도 않고. 높고 높은 언덕 위 늙은 임금이 앉았다. 백발의 왕 이제 너무 늙어 이치를 거의 가리지 못하네. 하얀 안개 다리로 왕 콜롬킬 호수 건너니 위풍당당한 여행길 슬리브리그에서 로세스까지 이어진다. 음악을 연주하며 올라갈 때는 별이 빛나는 추운 밤. 저녁을 함께 들러가네. 화려한 북극광에 여항하고 작은 사람들 어린 브릿짓을 훔쳐갔네. 7년이나 세월 동안. 브릿짓 다시 돌아오니 친구들 모두 죽고 없어. 작은 사람들 잽싸게 다시 내려갔지.
밤이 지나고 날이 밝기 전에 작은 사람들, 그녀가 깊이 잠든 줄만 알았네. 브리짓 슬픔을 못 이기고 죽었건만 그 후로 작은 사람들 호수 깊이 나뭇가지 나뭇잎 침대에 그녀를 뉘어놓고 깨어나기만을 기다린다. 바위 투성이 산비탈 아무것도 없는 늪지를 지나 작은 사람들 가시나무를 심었네. 여기저기 재미삼아 사람이 주제넘게 심술 부리며 이 나무 파내면 뾰족하고 뾰족한 가시들 있으리라. 그날 밤 침대 속에 높이 솟은 산 위, 골풀 우거진 골짜기 아래 우리 감히 사냥하러 못 가지 작은 사람들 두려우니. 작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 모두 함께 무리지어 가네. 녹색 옷, 빨간 모자, 흰 부엉이 깃털. 여기 이 시를 읽으면서 느껴졌던 게 요정의 모습이나 아니면 요정이 어떠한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적고 있는데 마치 정말 요정을 관찰한 것처럼 적는다는 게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요정들이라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요정들을 위해서 우리 사람들이 약간 조심조심하는 그 마음이 이 작가가 어떠한 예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요정을 위해서 뭔가를 자꾸 해 나가려고 하는 게 사실 우리 인간들이 금붕어라든가 아니면 고양이라든가 아니면 또 개 이런 걸 전부 우리 소유로 가지고 싶어 하잖아요. 요정도 분명히 그 신비한 것이기 때문에 소유하려고 투명한 램프 안에 넣어 놓는다던가 아니면 새장처럼 약간 요정이 빠져나가지 못하는 그런 철창살 안에 가둬놓을 것만 같은데, 이런 예쁜 글을 써서 한다는 게 약간 현실적이지 않다는 느낌도 들어요. 역시 저는 요정이 보이지 않는가 봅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현실적이지 않다고 느낀 걸 보니까 요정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또 이 프랭크 마틴과 요정들이라는 파트에서 또 요정을 어떤 식으로 나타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마틴은 마르고 창백한 사람으로 타고난 체질이 허약해서 병자처럼 보였다. 머리는 밝은 적갈색이었고 수염은 대개 깎지 않고 내버려 두었다. 새하얗고 가냘픈 손이 눈에 띄었는데 아마도 병약한 탓에 쉽고 편한 일을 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때 마틴은 딱히 불행하게 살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요정에 대한 광기 때문에 고통받거나 공포에 사로잡혀 고생하는 일도 없었다. 그게 요정이지. 봐. 또 하나 풀이 든 통 쪽에 있잖아. 저기가. 쬐끄만 게. 젠장. 안 비키면 멍이 들게 해줄 테니까. 어이, 그만해. 이 도둑놈아. 프랭크, 요정들이 안 무섭나? 난 요정들을 막아주는 세례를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세례를 주는 신부님한테 요정을 막을 수 있게 기도해달라고 했거든. 그게 가능하단 말이야? 요정은 크기가 얼마나 되나, 프랭크? 아, 아주 조그만 녀석들이야. 녹색 외투를 입고 조그만 신발을 신고 있는데 이게 또 엄청나게 예쁘다니까? 저기 두 녀석이 도투마리 위로 뛰어가네. 저 녀석들은 나랑 알고 지낸 지 좀 되지. 하지만 우리가 존재하지 않으리라 여기는 것이 실제하며 우리에게 즐거움을 안겨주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의 원천이 되지 못하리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는가? 작자는 기억이 안 나지만 이런 시가 있다. 신비하네, 그대의 법도. 환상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아름다워. 그 풍경, 자연은 그런 적 없으니 상상이 그린 듯 극히 아름답다. 제가 봤을 때 이 요정이라는 것을, 물론 저는 아직도 요정이 존재한다고 믿지 않지만 이 요정이라는 게 보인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지 알 것 같아요. 세상의 아름다움만을 보는 눈인 거죠. 그러니까 이 표지에서 봤을 때 사실 요정이 없어도 아무 상관없는 이 현실 속에서 아름다운 눈을 갖고 이 나무를 다시 한번 바라본다면, 보이지 않았던 요정이 보이게 된다면 그건 세상을 아름다운 눈으로 바라보는 거죠. 상상으로만 존재하는 그 존재가 마치 내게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사물들 안에서, 현실적인 사물들 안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요정을 믿는다는 것이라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사람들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약간 그 사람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는 타입인데, 이걸 보면서 약간 반성이 되는 부분이, 저는 현실 안에서 요정을 보는 것 같은 시각을 가지고 있진 않거든요. 제가 가끔 트위터에 글을 쓰는데 그 글 같은 경우 약간 현대 판타지처럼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쓰고는 해요. 물론 글로는 쓴다는 얘기죠. 하지만 제 눈에는 요정이 보이지 않는, 어떻게 보면 제가 쓰는 글과 제가 보는 세상이 약간 불일치하게 보지 않았나라는 반성을 하게 되면서 이 세상 안에서 요정이라고 일컬어지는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시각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숙제를 내드린다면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이라는 요정을 발견해보는 시간을 일주일 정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현실 안에서 <clears throat> 내 눈에 보이지 않았던 아름다움으로 일컬어지는 요정을 발견해보는 시간 갖기. 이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만이 볼 수 있는 요정, 좋을 것 같네요. 예를 들고 싶은데 떠오르는 게 없네요. <laughs> 제가 얼마나 이 세상을 보면서 아름다움을 발견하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반성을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해 질녘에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보이는 해를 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겠지만 그 해에 빛나는 요정을 발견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요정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